네, 문자 툴을 선택하시고 위 옵션 바에 보시면은요, 글꼴을 선택하는 그 창이 있어요. 이 부분에 이 글꼴 미리 보기 기능, 글꼴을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안 보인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여지는가 하면은요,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Edit에 Preference 보시면은요, 타입이 있습니다. 타입. 또는 간단하게 우리 이제 단축키 아니까 컨트롤 K 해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이 나오거든요. 타입 눌러보시면은 Font Preview Size라고 여기 있어요. 이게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글꼴이 보여지는 거고요. 체크를 제가 지울게요. 오케이 하고, 자, 글꼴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서체 이름만, 글꼴 font name만 쭉 뜨고 오른쪽에 아까 보였던 미리 보기가 보이질 않아요. 자, 그래서 미리 보기 가능하게 해주시려면 컨트롤 K 환경 설정 들어가서 타입에서 Font Preview Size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small부터 huge까지 다섯 가지의 사이즈가 있어요. 자, small로 해서 보시면은요, 작게 보입니다. 작게 보여요. 그런데 자, 컨트롤 K 해서 타입에서 small, huge, huge, 거대하다는 뜻이죠. OK 해서 보시면은 자, 이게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서 미리 보기 기능이 가능하게끔 해서 쓰시는 게 여러모로 이제 유용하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은 미리 보기, 서체 미리 보기 가능합니다.